언니 여섯 시예요. 성원 언니. 아, 저 잘 거야. 언니, 늦었어요. 어. 주희 언니, 여섯 시.
로운 씨, 아침마다 힘드시겠어요.
아니에요. 우리 언니들 착해요.
로운아, 빨리빨리 안 오니? 이 자식이 언니들 대회 끝난 지가 언젠데. 언니,
이거 칼로리가 몇이니? 언니는 대회 중인 거 몰라?
미쳤나봐 진짜. 아, 어머나! 와, 얘 가져온 거 봐라, 얘.
언니 가져온 거 봐요.
너무 이렇게 가벼운 걸 누가 먹겠니?
언니가 식단 관리를 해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
그러니까요. 어머, 이거 식은땀 봐. 식단은 우리 로운이가 챙겨 먹어야 되는데 걱정이야 정말. 로운아, 건강 잃지 마.
밤마다 처먹는 게 코끼리 사료보다 많은데 나보고 어떡하라는 건지.
로운아!
네, 언니! 로운아, 언니 너무 더워. 빨리빨리 뭐 했어? 나 더운 걸 안 보여? 로운아! 덥잖아.
로운아! 언니가 걔 불러야 되겠어. 빨리빨리 찍어. 야, 가지고 와봐. 어머, 어머, 야, 우리 비율이 이래, 로운아?
응? 이게 뭐야, 완전.
우리 비율이 이러니? 다시 찍어. 야, 야, 나 기린인 줄 알았잖아. 야, 다시 찍어, 다시. 밑으로 쫙 붙어서 찍어. 가져와봐. 음, 괜찮네, 그지? 괜찮대. 그래, 이렇게 찍어야지, 로운아. 잘했어.
촬영은 잘하셨나요? 네? 아, 네. 촬영한 사진 한번 볼 수 있을까요? 사진이요?
어제 너무 재밌지 않았어?
어, 그러니까요. 진짜. 아, 맞다. 내가 언니들한테 사진 보내줬어.
어, 나 봤어, 봤어.
봤어요? 봤어요?
언니 얼굴 진짜 조그맣게 나왔더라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사진 봐봐요.
내 핸드폰 누가 줬지? 전화해봐. 야, 로운아. 너 내 핸드폰 봤어? 아니요. 아, 전화해봐, 전화. 아, 멍청이. 야, 내 사는 사람 거야? 너희 나 무시했지? 내일 대회 때 심사위원으로 보게 될 거야.